대한민국 서울. 독일 러닝 선수 여러 명이 러닝센터에 훈련을 하려고 대기 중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 한국 여성이 다가오더니 뭐라고 하고 무언가를 나눠줍니다. 그러자 러닝 선수들은 깜짝 놀랍니다. 독일에서는 경험해보지 못한 거라서 그런 걸까요? 왜 놀란 걸까요? 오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델베르크 대학생 독일인 맥스입니다. 한국 여행의 시작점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모든 것은 인천공항에 도착하면서 시작되었는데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젊은 선수들로 구성된 저희는 설레는 마음으로 비행기에서 내렸고 앞으로 어떤 일이 펼쳐질지 조금은 불안했습니다. 우리 중 누구도 가본 적이 없는 한국에 도착한 것이었죠. 독일에서 열린 대학 마라톤 대회에서 우승한 후 코치님이 이번 여행을 주선해 주셨고 우승의 기쁨도 컸지만 한국은 우리가 알고 있던 것과는 다른 세상처럼 보였습니다. 인천공항은 정말 하나도 기대를 안 했습니다. 보통 여행을 가거나 먼 지역을 가게 되면 기대를 많이 하잖아요. 하지만 어느 때보다 덜 기대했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한국은 유럽에 비해 조금 뒤떨어진 나라라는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 공항은 마치 미래로 들어선 것 같았습니다. 그나마 아시아에서 아는 나라는 일본이나 중국 정도였으니까요. 일본은 어렸을 때 가본 적이 있었고 중국도 얼마 전에 다녀왔습니다. 일본은 어렸을 때여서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중국은 기억이 잘 났어요. 중국은 대국이긴 한데 참 실망을 많이 했었습니다. 더럽고 불친절하고 영어도 통하지 않고 음식도 안 맞아서 배탈이 났었으니까. 그 이후로는 아시아 지역은 쳐다도 보기 싫었답니다. 모든 것이 세련되고 현대적이었고 한국에서 익숙했던 것보다 훨씬 더 첨단 기술이었습니다. 늦은 밤이었지만 공항은 활기차고 시끌벅적했습니다. 독일에서는 밤이 깊어지면 공항이 한산해지는 경향이 있지만 이곳에서는 하루가 막 시작되는 것 같았습니다. 서울로 가는 심야 버스 서비스가 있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독일에서는 밤이 되면 대중교통이 거의 문을 닫지만 이곳은 달랐습니다. 보통 늦게 도착하면 공항에서 묵거나 근처 호텔을 이용을 하게 되는데 한국은 모든 방법이 마련이 되어 있더군요. 직원이 얼마나 안전하고 효율적인지 설명해 줬는데 한국에서는 좋은 의미에서 상황이 다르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서울로 가는 버스를 타는 것 자체가 경험이었어요. 도로는 매우 매끄러웠고 멀리 도시의 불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창문에 붙어 한국의 중심부에 가까워지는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서울에 있는 호텔에 도착했을 때 우리 모두는 꽤 피곤했지만 도시는 이제 막 깨어나고 있었습니다.
네온 불빛과 번잡함 등 하이델베르크의 조용한 거리와는 너무 달랐어요. 저희는 늦은 저녁을 먹기로 결정했고 그곳에서 또 한 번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화려하진 않지만 전형적인 한국식 식당에 갔습니다. 하지만 저희를 놀라게 한 것은 신뢰였습니다. 사람들은 음식을 주문하러 가는 동안 지갑, 휴대폰, 심지어 노트북까지 테이블 위에 두고 갔어요. 독일에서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순식간에 물건이 사라질 테니까요. 하지만 여기에서는 그런 일이 일상적이었습니다. 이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한 수준의 신뢰와 보안이었습니다. 다음 날 저희는 도시를 탐험하기로 했습니다. 흘려듣기로는 한국의 녹지 공간이 부족하다는 얘기를 들었지만 이번에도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서울의 공원은 깨끗하고 잘 관리되어 있으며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는 등 놀라울 정도로 훌륭했습니다. 독일이나 기타 유럽의 공공장소에서 와이파이를 이용하려면 돈을 내야 했지만 여기서는 당연한 듯이 무료였습니다. 이런 사소한 것들이 저희를 계속 놀라게 했고 한국에 대한 인식을 바꾸게 했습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점은 유럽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빈대에 대한 걱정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공원이나 호텔에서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사소하지만 한국이 얼마나 청결하고 세심하게 관리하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 그리고 공원 내 체육관은 완전 무료였고 연중 무휴로 운영되며 수건과 물도 제공되었습니다. 독일에서는 헬스장 멤버십을 이용하려면 상당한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누구나 쉽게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일상생활의 일부였습니다. 한국에 대한 첫인상은 놀라움으로 가득했습니다. 인천공항의 현대성부터 서울거리의 신뢰와 안전, 잘 가꾸어진 푸른 공원과 무료 편의시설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우리가 상상했던 것과는 달랐습니다. 한국은 우리의 선입견에 도전하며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고 두 팔 벌려 우리를 환영해 주었습니다. 첫날 밤 호텔의 여장을 풀면서 우리 모두는 이번 여행이 특별한 여행이 될 것이라는 데 동의했습니다. 우리는 훈련하고 경쟁하기 위해 이곳에 왔지만 배우고 탐구하고 성장하기 위해 왔다는 사실도 분명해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이른 아침 기상과 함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막 활기를 띠고 있었고 저희는 탐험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코치는 훈련과 관광을 혼합한 일정을 계획했지만 도시 자체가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가르쳐 줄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첫 번째 방문지는 한국 전통 아침 식사 장소였습니다. 식당에 들어서자마자 갓 지은 음식 냄새가 코끝을 자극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낮은 테이블의 바닥에 앉아 새로운 경험을 했습니다. 메뉴는 생소한 것들이었어요. 레스토랑 직원의 친절한 도움으로 다행히 주문을 할 수 있었답니다.
김치, 비빔밥, 계란찜 등 푸짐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각 요리는 각기 다른 맛을 가지고 있었지만 정말 맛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를 가장 놀라게 한 것은 음식이 아니라 분위기였습니다. 식당은 현지인들로 북적거렸고 모두 풍성한 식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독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음식을 더 먹으러 갈 때 소지품을 테이블에 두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지갑, 휴대폰, 심지어 노트북까지 방치되어 있었지만 아무도 가져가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혹시 그래도 누가 가져가나 싶어서 열심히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저희는 정말 이런 한국이 신기했답니다. 그리고 새로운 수준의 신뢰였습니다. 독일에서는 잠시라도 물건을 방치하면 분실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곳에서는 그럴 걱정은 없었습니다. 낯선 사람들 사이에 이러한 신뢰는 한국에서는 당연한 거였어요. 그리고 아침 식사 후 우리는 서울 중심부로 향했습니다. 거리는 활기가 넘쳤습니다. 노점상들이 노점을 차리고 직장인들이 출근길에 오르는 등 도시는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거리를 돌아다니며 다양한 광경과 소리를 감상했습니다. 그러다 한 시장을 발견했는데 생동감 넘치는 분위기와 북적거림에 압도당할 뻔했습니다. 독일에는 이렇게 활기찬 곳이 없어서 저희는 더 신기하게 쳐다봤습니다. 특히 눈에 띄었던 것은 옛것과 새것이 공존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고층 빌딩이 전통 가옥 옆에 우뚝 솟아있고 최첨단 기술이 고대 유물과 함께 전시되어 있었죠. 과거를 존중하면서도 미래를 포용하는 도시였습니다. 오후에는 역사적인 장소인 경복궁을 방문했습니다. 경복궁의 문을 들어서자 과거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건축물은 정교한 디자인과 웅장함이 돋보이는 멋진 건축물이었어요. 가이드가 경복궁의 역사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었고 우리는 모두 귀를 쫑긋 세웠습니다. 마치 살아있는 역사 수업을 듣는 것 같았어요. 길거리 음식을 먹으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매콤한 떡볶이부터 달콤한 호떡까지 종류가 정말 다양했어요. 한 입 먹을 때마다 새로운 경험, 새로운 맛이었어요. 단순한 음식을 넘어 서울의 문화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우리는 그날의 경험에 대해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아침 식사 장소에서의 신뢰, 활기찬 거리, 옛것과 새것의 조화 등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서울은 우리에게 다른 삶의 방식을 보여주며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서울은 정말 많은 것을 제공하는 도시였고 저희는 이제 겨우 표면을 긁어모았을 뿐이었죠. 그렇게 서울에서의 첫 하루를 보냈습니다. 새로운 경험, 새로운 맛, 새로운 이해로 가득 찬 하루였습니다. 이 도시에서의 모든 순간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알기에 다음 날을 기대하며 그날 밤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조깅으로 하루를 시작했어요. 서울의 공원에 대해 들어본 적은 있지만 실제로 공원을 찾을 줄은 몰랐어요. 도심 한가운데에 있는 녹색 안식처 같은 곳이죠. 저희는 한강공원이라는 공원에 갔어요. 한강 바로 옆에 있는데 경치가 정말 끝내줬어요. 공원은 거대하고 잘 관리되어 있었어요. 연을 날리는 가족들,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 잔디밭에서 쉬고 있는 사람들을 지나쳤어요. 도시 전체가 휴식을 취하기 위해 이곳에 온 것 같았어요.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너무 깨끗했어요. 한국에서도 공원은 좋지만 이곳은 깔끔하게 관리하기 위해 특별히 신경을 쓴 것 같았어요. 정말 눈에 띄었던 한 가지는 무료 와이파이였어요. 벤치에 앉아 휴대폰을 연결하기만 하면 바로 온라인에 접속할 수 있었어요. 독일에서는 돈을 내야 했지만 여기에서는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었어요. 한국이 어떻게 사람들의 삶을 더 편리하게 만드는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멋진 것을 발견했는데 바로 무료 헬스장이었습니다. 일반 헬스장에서 볼 수 있는 모든 운동기구를 갖추고 있었고 누구나 이용할 수 있도록 공원에 마련되어 있었어요. 저희는 간단한 운동을 했는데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한국에서는 헬스장 멤버십 비용이 비쌀 수 있지만 이곳에서는 누구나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태권도를 하는 그룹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정말 집중하고 호흡이 잘 맞았어요. 마치 춤을 보는 것 같았어요. 그곳에 있던 한 남자가 태권도는 한국 문화의 큰 부분이며 규율과 존경에 관한 것이라고 말했어요. 저희는 완전히 매료된 채 한동안 그들을 지켜봤습니다. 거기서부터 날은 더 좋아졌습니다. 우리는 강가에 자리를 잡고 그냥 놀았습니다. 서울의 스카이라인이 눈앞에 펼쳐졌고 현대식 건물과 푸른 하늘이 어우러진 풍경이 아름다웠어요. 정말 평화로운 순간이었어요. 도시의 분주함에서 벗어난 휴식이었죠. 해가 지기 시작하자 저희는 다시 돌아갔습니다. 공원은 마지막 해를 즐기고 있는 사람들로 차분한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멋진 하루의 완벽한 마무리였어요. 그렇게 서울 공원에서의 하루가 끝났습니다. 평화롭고 깨끗하며 공동체 중심적인 한국의 또 다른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큰 빌딩과 번화한 거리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숨을 쉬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발견할 수 있는 작은 자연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한국은 계속해서 저희를 놀라게 했고 매일매일 삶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에 대한 새로운 교훈을 얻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경험에 감사하고 다음 여행이 기대되는 마음으로 그날 밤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다음 날 저희는 선수들을 위한 첨단 훈련센터로 향했습니다. 한국이 첨단 기술이 발달했다고 들었지만 이곳은 차원이 달랐습니다. 들어서자마자 최첨단 장비와 각종 데이터를 보여주는 스크린이 저희를 맞이했습니다. 저희가 가자마자 가장 먼저 갤럭시 워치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평범한 시계가 아니라 심박수, 걸음수, 심지어 수면 패턴까지 모든 것을 추적하는 시계였습니다. 마치 손목에 개인 코치가 있는 것 같았어요. 집에 피트니스 tracker가 있긴 했지만 이건 차원이 달랐어요. 정확성에 초점을 맞춘 것이었죠. 그리고 메인 이벤트인 VR 트레이닝이 시작되었습니다. VR 헤드셋을 착용하고 갑자기 가상 트랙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초현실적이었어요. 평화로운 숲부터 번화한 도시 풍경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달릴 수 있었죠. 멋진 점은 저희의 러닝 스타일에 맞게 조정되어 매우 개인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희를 놀라게 한 것은 부상 방지 시스템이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부상 위험을 예측하고 훈련에 변화를 줄 것을 제안할 수 있었습니다. 독일에서는 전통적인 훈련에 더 많이 의존했지만 한국에서는 스포츠의 미래를 엿보는 것 같았습니다. VR 경험은 단순히 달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몰입감이 뛰어났습니다. 주변 소리를 듣고 발밑의 땅을 느끼고 자세에 대한 피드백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몸과 마음을 모두 단련하는 완벽한 운동이었습니다. VR 세션이 끝나고 한국 선수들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선수들은 이런 기술이 어떻게 더 스마트하게 훈련하고 앞서 나가는 데 도움이 되는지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스포츠와 훈련에 접근하는 방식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나머지 날에는 센터를 더 둘러보았습니다. 회복, 영양 상담, 심지어 정신 건강 지원까지 받을 수 있는 공간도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운동선수가 된다는 것은 체력뿐만 아니라 전인적인 면을 고려하는 것임을 분명히 알 수 있었습니다. 센터를 나오면서 우리 모두는 경외감과 영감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이번 경험은 한국이 기술과 스포츠의 경계를 어떻게 넓혀가고 있는지 보여줬습니다. 단순히 최신 기기를 갖추는 것이 아니라 기술을 활용해 삶을 개선하고 더 나은 운동선수, 더 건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날 VR 훈련장에서 우리는 새로운 가능성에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스포츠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기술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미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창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날은 기술로 가득 찬 하루였습니다. 단순한 훈련을 넘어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배우고 성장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한국은 계속해서 우리를 기대하게 했고 우리는 하루하루가 기대됐습니다. 저희는 도시의 불이 켜지면서 저녁을 시작했습니다. 네온사인이 반짝이고 거리는 활기찬 에너지로 가득 찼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그 유명한 명동입니다. 서울 밤문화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이곳은 사람들로 북적거렸어요. 명동을 걷는 것은 마치 영화 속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거리에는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파는 상점들이 줄지어 있었어요. 트렌디한 옷부터 기발한 기기까지 쇼핑객들의 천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음식, 노점상들이 도처에 있었고 제가 본 것 중 가장 군침이 도는 요리를 팔고 있었어요. 매콤한 닭꼬치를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하지만 서울의 밤의 진정한 매력은 분위기였습니다. 곳곳에서 음악이 흘러나오고 사람들이 웃고 떠들며 즐거움이 가득한 분위기였어요. 전염성이 있었어요. 독일에서는 밤이 좀 더 정숙하지만 이곳에서는 도시 전체가 삶을 축하하는 것 같았어요. 다음으로 우리는 한강으로 향했습니다. 밤에 보는 한강은 또 다른 느낌이었어요. 물은 도시의 불빛을 반사하고 있었고 다리에는 화려한 조명이 켜져 있었어요. 저희는 리버 크루즈를 탔는데 물 위에서 서울을 보는 것은 완전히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현대식 고층 빌딩과 고궁이 모두 불을 밝힌 스카이라인이 정말 멋졌어요. 크루즈를 마치고 강변을 따라 걸었어요. 친구, 연인, 가족 그룹이 모두 밤을 즐기고 있었어요. 몇몇은 피크닉을 즐기고 있었고 다른 사람들은 그냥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평화로우면서도 활기가 넘쳤습니다. 밤의 마지막 목적지는 한국 전통 바비큐장이었습니다. 우리는 석쇠에 둘러앉아 고기를 직접 굽고 다양한 반찬을 맛보았습니다. 음식도 맛있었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좋았던 것은 함께한다는 느낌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식사는 음식, 이야기, 웃음 등 공유에 관한 것입니다. 전체 경험입니다. 호텔로 돌아왔을 때 도시는 여전히 활기차게 깨어 있었습니다. 네온 불빛, 분주한 거리, 포장마차에서 풍기는 맛있는 냄새 등. 마치 도시가 맥박을 뛰는 것 같았고 우리도 그 일부가 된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서울에서의 밤을 보냈습니다. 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서울의 모습과 삶의 한 단면을 보여주었습니다. 단순히 광경을 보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이 놀라운 도시의 심장박동을 느꼈습니다. 서울의 밤은 단순한 장소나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느낌이자 기억으로 남습니다. 저희에게는 이번 여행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였습니다. 우리의 하루는 북촌 한옥마을의 오래된 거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동네를 걷는 것은 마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 같았습니다. 좁은 골목에는 한옥이라고 불리는 한국 전통 가옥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이 집들은 아름다운 곡선 지붕과 나무로 된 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독일에 있을 때와는 정말 달랐어요. 집집마다 저마다의 이야기가 있는 것 같았어요. 이 한옥들 중 상당수는 실제로 사람이 살고 있고 다른 한옥들은 카페, 갤러리, 심지어 게스트하우스로 바뀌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옛것과 새것이 함께 살아 숨쉬는 이곳의 역사 보존 방식이 놀라웠어요. 저희는 전통 찻집에 들러 바닥 쿠션에 앉아 녹차를 마셨어요. 평화로운 분위기에 흠뻑 젖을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다음은 창덕궁을 방문했습니다. 창덕궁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인데 그 이유를 쉽게 알 수 있었어요. 궁궐 경내는 거대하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웠어요. 연못과 정자가 있는 정원을 거닐며 매번 다른 멋진 경치를 볼 수 있었어요. 가이드가 궁전과 왕실의 역사에 대해 설명해 주었어요. 이 고대 건물들이 어떻게 오랜 세월 동안 살아남아 한국 역사의 증거로 남아있을 수 있었는지 흥미로웠습니다. 오후에는 인사동을 탐방했습니다. 이 동네는 예술품과 골동품으로 유명합니다. 거리에는 그림, 도자기, 한국 전통 공예품을 파는 상점들이 가득했습니다. 저희는 한 도예가가 아름다운 도자기 작품을 만드는 것을 구경하기도 했어요. 전통 상점 사이에 현대 미술 갤러리가 자리 잡고 있어 과거와 현재가 멋지게 어우러져 있었어요. 인사동의 하이라이트는 한국의 전통 의상인 한복을 입어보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화려한 한복을 입고 인사동 곳곳을 돌아다녔어요. 재미있기도 했지만 한국 문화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한복을 입으니 하루 종일 탐험했던 역사의 일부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문화 탐방의 하루는 한국 전통 공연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생동감 넘치는 의상을 입은 무용수들과 생전 처음 보는 악기를 연주하는 연주자들을 보았습니다. 음악은 리드미컬했고 춤은 에너지가 넘쳤습니다. 한국의 예술적 유산을 경험할 수 있는 완벽한 시간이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우리는 한국에 얼마나 많은 역사가 살아 숨쉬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역사는 박물관에만 보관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의 일부입니다. 옛것과 새것이 공존하는 모습이 정말 특별하죠. 그렇게 한국의 역사 속을 걸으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고궁을 보고 전통차를 마시고 한복을 입고 한국 예술을 즐겼죠. 한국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과거가 현재와 어떻게 아름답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해 배운 하루였습니다. 마지막 날 아침은 씁쓸했습니다. 제2의 고향이 된 이 놀라운 도시와 작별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불판의 따스한 열기와 친구들의 웃음소리에 둘러싸여 이번 여행이 우리를 얼마나 변화시켰는지 깨달았습니다. 선입견과 회의감을 가지고 한국에 왔지만 이 멋진 나라에 대한 존경과 감탄 그리고 깊은 유대감을 가지고 떠날 수 있었습니다. 별이 쏟아지는 서울의 밤하늘 아래 호텔로 돌아가는 길, 저는 슬픔과 감사가 뒤섞인 감정을 느꼈습니다. 이곳을 떠나는 것은 슬프지만 이곳에서 쌓은 모든 순간, 모든 교훈, 모든 우정에 감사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여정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단순한 여행이 아닌 발견의 여정이었습니다.
T minus 5, 4, 3.
우리는 마라톤을 하러 왔지만 그 이상의 것을 경험했습니다. 새로운 세상, 새로운 경험, 그리고 환영하는 만큼이나 풍요로운 문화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얻었습니다. 안녕 서울. 평생 기억에 남을 추억을 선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맥스 씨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 사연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 행복하세요.